안녕하세요, 박영춘입니다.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내일은 뭐 마이너스 십오 도, 이십 도, 체감온도 이십 도가 넘는다고 하니까 좀, 어우, 저도 그래도 오늘 추워서 일찍 들어왔어요. 이마가 막 아파요. <laughs> 어쨌든 오늘은 제목은 그거예요. 땅의 운명을 바꾸자. 땅의 운명을 바꾸자. 지식이 돈이다. 그래서, 어, 이번에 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아마 세상에 태어나서 부동산을 진짜 제가 뭐 알고 있는 극비 노하우 중에 하나를 더 공개하려고 합니다. 뭐 다 일 퍼센트의 블루오션이라고 했는데 대부분 다 중요한 얘기들이고요. 근데 누구한테도 이렇게 얘기하기 싫었던 내용들을 하나를 더 얘기를 하자면, 예를 들어 우리가 지구단위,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많이 묶여 있잖아요. 대부분 지구단위 계획이 다 얹혀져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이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 중에 최고의 깡패다. 얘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 얘가 시키는 대로. 얘가 대빵입니다. 얘가 대빵. 뭐 예를 들어서 뭐 계획관리지역, 뭐 상대정화구역 막 그렇게 묶여있고 플러스 여기서 지구단위 계획이 딱 같이 얹혀져 있다면 얘를 따라야 돼. 얘를. 얘 깡패예요. 그런데 어떤 전문가가 그러더라고요. 지구단위 계획은 변경이 뭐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돈이 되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 큰 돈을 벌고 싶으면 요런 내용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무도 얘기하는 사람 없어요. 대한민국에. 아무도 얘기하는 사람 없으니까 제가, 어, 질의회신 플러스 지구단위 계획 운영 지침 요런 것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고요. 어, 한 요거 이 편 정도에서 이 편 정도에서 할 거예요. 너무 이제 시간이 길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제 한 삼 편, 사 편 정도에서는, 어, 개발행위허가 운영 지침이 있어요. 굉장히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구단위 계획이 더 재밌어요. 왜? 이것들이 사람들이 지구단위 계획에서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시키는 대로, 지정한 목적대로만 해야 되는 줄 알, 아는데 지구단위 계획도 변경이 가능하다. 변경이 가능하다. 처음 들었나요? 그러면 내가 어떤 땅을 낙찰 받았어. 여기에 무슨 무슨 뭐 지구단위 계획으로 딱 묶여 있어. 근데 여기는 단독주택만 지으라고 그래. 그죠? 단독주택만 지으라고 그래. 그러면 나는 여기다 진짜 짓고 싶은 것은 다른 건데 상업시설로 바꾸거나 아니면 뭐, 어? 다른 걸로 바꾸면 돈이 더 될 건데 단독주택만 지으라고 그래. 아니면 또 근린상가를 지으면 더 좋을 건데. 그러면 이것을 변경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걸 변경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속된 말로 저도 모르면서, 그죠? 지구단위 계획에서 시켜, 저도 항상 강의는 그렇게 해요. 그런 것을 공개하고 싶지 않았으니까, 오늘 강의하는 내용을 공개하고 싶지 않았으니까 저도 지구단위 계획 내용대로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 라고 하지만 오늘은 제가 딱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거니까 잘 보시고요. 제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다 나와 있습니다. 상세하게.
제 교재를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말씀해 주십시오. 아마 제 교재가 여러분들한테 어, 정말 어, 천만 원, 이천만 원, 몇억, 몇십억짜리 가치가 될 수도 있어요. 정말 공부가 어느 정도 되시, 하려고 하시는 분들, 마음을 먹는 분들한테는 어, 제 교재가 어, 몇십억짜리 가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뭐 필요하신 분은 구매하시고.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우리가 여러분 지구단위 계획이 바로 이런 거잖아요. 어, 우리가 이제 개발행위 허가하고 어떤 토지를 개발하려면, 그죠? 개발행위 허가가 있고 지구단위 계획이 있죠. 근데 개발행위 허가는, 그죠? 어떤 소규모 개발, 소규모, 내가 집을 짓는다든가 창고를 짓는다든가 그런 걸 바로 개발행위 허가라고 하죠. 그죠? 개발행위 허가는 개인이 소규모로 하는 게 대부분 개발행위 허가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지구단위 계획은 개발행위보다 더 큰, 그죠? 규모의 사업이죠. 요렇게 어떤 뭐 신도시를 건설한다든가 일단의 토지에 대해서 어떤 그 큰 토지에 대해서 어? 어떤 뭐 하나의 뭐 진짜 몇만 평, 몇십만 평 되는 토지를 어 체계적으로 개발하고자 할 때 지구단위 계획을 세워서 어 개발하는 게 맞죠. 자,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내 땅이 여기에 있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건 아니지만요. 여기서 이제 지구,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는데 이 전체가, 그죠? 이 전체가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는데, 자, 내 땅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럼 지구단위 계획에서는 예를 들어서 여기 이 땅은 단독주택만 져. 아니면 이 땅은 뭐 상업시설만 져. 아니면 이 땅 뭐 여기 두 개, 이 필지하고 이 필지 합쳐서 개발해. 아니면 또 이 필지, 이 필지, 이 필지 세 개 필지를 합쳐서 개발해. 뭐 그런 내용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내용들이 있죠. 그러니까 지구단위 계획으로 딱 지정이 되면 내가 마음대로 못해요. 그 지구단위 계획의 내용대로 해야 돼요. 지구단위 계획에서 너는 여긴 단독주택 용지야, 여기는 상업시설 용지야. 그러면 그대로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더 팁을 드릴게요. 자, 지구단위 계획 구역으로 딱 지정이 됐어요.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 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예를, 예를 들어서 계획관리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이에요. 두 개 이제 용도지역, 어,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이제 얹혀졌습니다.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고 딱 지정됐다고 해서 내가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만 하는 건 아니죠. 왜? 지구단위 계획이 어떤 실효성이 있으려면요, 도면이 나와야 되죠. 도면. 이게 실시계획이거든요. 도면이. 도면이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도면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뭐 학교 용지, 여기는 뭐, 뭐 단독주택 용지, 여기는 뭐 주차장 용지, 이렇게 도면이 나와야 돼요. 도면이 나오기 이전까지는, 그죠? 계획관리지역이라면 계획관리지역, 용도지역에서 행할 수 있는, 그죠? 허용되는 건축물이라든가 행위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것도 모르는 전문가도 많아요, 여러분. 지구단위 계획이니까 무조건 조심하십시오. 강아지 풀 뜯어먹는 소리. 그죠? 지구단위 계획이 딱 나왔다면 지구단위 계, 시청에 전화해 보셔가지고요. 실시계획 나왔냐? 그죠? 도면 나왔냐?
그죠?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안 나왔다 그러면 내가 만약에 계획관리야. 계획관리에서 시킨 대로 하면 되고, 자연녹지요. 자연녹지 플러스 지구단위 계획구역이야. 그러면 자연녹지에서 시킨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만 실시계획 도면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도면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 지구단위 계획에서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저는 그래 참 이게 유튜브라든가 네이버라든가 이제 그런 데 보면서 답답한 게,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진짜 공부를 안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저번 시간에 개발행위 허가권에 대해서 한번 솔직히 쌍욕을 얘기하면서 좀 사람들을 비판한 적이 있었죠. 그렇지만 지구단위 계획도 마찬가지예요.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해요. 지구단위 계획 구역으로 지정됐는지 됐는지 아니면 실시계획 지정되고 난 다음에 실시계획이 나왔는지, 그죠? 실효는 언제가 되는지 그런 것도 모르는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지구단위 계획이 변, 변경을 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디 여기저기에서 짜집기해서 들었던 사람들은 있겠죠. 뭐 토지개발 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공장개발? 그런 사람, 그런, 그런 것을 전문으로 강의하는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지구단위 계획 변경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몰라요. 아는 사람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자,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지구단위 계획도 내가 만약에 이제 이 토지가 있어요. 여러분, 뭐 가구하고 획지 무슨 뜻인지 아시죠? 이건 가구하고 획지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지구단위 계획을 지구단위 계획에서 쓰는 말들이거든요. 용어거든요. 우리가 이제 필지, 여러분들 헷갈리는 게 바로 그거예요. 필지, 뭐 아니면 가구, 획지. 요 가구하고 획지는 지구단위 계획에서 쓰는 용어인데, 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꼭 간단하게, 간단하게 어떻게 이해하시면은, 요거 일단의 도로로, 이렇게 도로로 둘러싸여 있는, 일단의 도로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이것을 큰 그림을, 큰 무대기를 가구라고 호칭함, 가구라고 부릅니다. 가구. 그리고 획지는 이 안에 있는 거. 예를 들어서 이 안에, 여기, 이게 하나의 획지죠. 가격이 동일시 될 수 있는 거. 또는 이게 또 하나, 파란색이니까 이것도 하나의 획지. 또 요것은 뭐야, 보라색이니까 이것도 하나의 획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획지는, 어, 하나의 필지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개의 필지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가구는 도로로 둘러싼 일단의 큰 땅덩어리, 그렇게 보시면 되고, 획지는, 어, 가격이라든가 아니면 용도가 비슷한, 어, 지역, 아니, 묶음을 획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건 하나의 획지죠. 이것도 하나의 획지고, 여기도 하나의 획지가 되는 거고. 그죠? 이해 가셨죠? 자, 그래야 이걸 이해하셔야만이, 이걸 이해하셔야만이 지구단위 계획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가구가 뭔지 획지가 뭔지. 자, 그러면 사람들은 그러죠. 자, 경매로 낙찰을 받았어. 이 지구단위 계획 안에 얘들 단독주택만 지으라고 했대요. 단독주택만 지어야 돼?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렇지만 나중에 내가 이런 지구단위 계획구역 안에 있는 토지를 낙찰을 받아놓고 어, 필요에 따라서 정말 정말 내가 절실하고 필요하다면 다른 용도로도 변환시킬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번 제가 경매 물건을 보니까 십이월 오늘 이십일이죠. 십이월 이십이일 오늘 지구단위 계획 물건이 전국으로 이백칠십칠 건 있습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고 얹혀져 있는 물건이 전국적으로 이백칠십칠 건, 매달 이 정도 나오겠죠. 그죠? 그럼 일 년이면 몇천 건 나오겠죠. 지구단위 계획이. 자, 그러면 지구단위 계획이 모르시는 분들은 제 이제 기초 강의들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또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 교재 무조건 참고하시고요. 자, 그럼 볼게요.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을 모르면 어, 인생 망할 수도 있어요. 자, 이게 이제 제가 어, 정리한 지구다, 지구단위 계획 운영 지침이에요. 그러니까 지구단위 계획 운영 지침을 보면 여러분들 되게 복잡하게 돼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 강의 교재에는 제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잠깐만요. 음. 음, 아까 잠깐만 제가 좀 이게 어디로 가버렸네? 어, 여기 있다. 자, 아, 이걸, 그러니까 지, 이게 지구단위 계획이 제가 이렇게 대부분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 안 돼 있어. 되게 복잡하게 돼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나중에 이제 뭐 이것은 이런 걸 강의하면 인기가 없겠지만, 제가 이걸 강의하면 아마 국토양, 국토교통부에서 저 강사로 오라고 할 거예요. 근데 어 이제 이걸 딱딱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제 필요한 부분만 오늘 변경에 관한 거니까 변경에 관한 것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 절에 보면, 이 장에 보면 육 절. 그래서 이제 주민은 다음에 일에 해당하는 경우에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변경에 관한 입안을 시장 군수에게 제안할 수 있다. 자, 제안할 수 있죠. 변경, 지구단위 계획이 이렇게 묶여 있어. 묶여 있는데, 자, 여기는 단독주택이야. 여기는 이, 이 이제 그 획지는요. 이 획지는 단독주택용지야. 또 이 획지는 뭐 상업지역이야. 아니 또 이, 이 획지는 주차장 용지야. 이 획지는 뭐 이제 뭐, 어 뭐라고 할까? 뭐 하여간 뭐 근린시설이야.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자, 이 단독주택을, 그죠? 나는 단독주택 용지를 근린상가로, 근린주택으로 변, 변경시키고 싶어요. 근린주택이 뭐죠? 일, 일, 일 층에는 상가, 뭐 이, 삼 층에는 주택, 그런 거죠. 상가주택이라고 하죠, 보통요. 상가주택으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여기 나와 있잖아요. 변경할 수 있다. 그럼 변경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변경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그게 궁금하죠? 여러분들 다니는 학원, 여러분들 다니는, 여러분들이 배우는 강사들, 그죠? 여러분들이 뭐 신봉하는 어떤 유튜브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냐고. 아마 아는 사람 손가락으로 꼽을 거려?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이게 그 공부가 그만큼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제가 항상 보면 저도 그 사람의 어떤 깊이를 알거든요. 이제 강의하는 내용을 보면 막 말을 유창하게 잘해서 편집 잘해서 저는 그렇게는 하지 못해요. 그렇지만 제가 알고 있는 상식들, 지식들은 여러분들께 또 제 교재를 구매하신 분들한테는 과감하게, 가감없이 말씀을 드려요. 자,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미 지정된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매우 불합리하여 이를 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그죠? 바꿀 수 있잖아요. 그죠? 주거환경이라든가 주거환경, 뭐 어떤 다른 내용들이 있어요. 자, 내가 얼마든지 변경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 볼게요. 주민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 및 변경과 지구단위 계획의 수립 및 변경에 관한, 그러니까 지정과 변경 또는 수립과 변경에 관한 사항을 제안하는 때에는 다음의 요건을 갖춰야 된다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여러분. 지구단위 계획은 제안한 지역의 대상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있어야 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 이게 핵심. 삼분의 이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고 해요. 삼분의 이의 동의가. 자, 여기까지 알고 있는 사람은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중급이나 고급, 중급이나 고급 또는 허접한 강사, 이렇게 여기까지는 알고 있죠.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허접한 강사들까지도 여기까지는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도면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도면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 도면으로 돌아가면 제가 뭐라고 말, 말씀드렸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전체가 이 전체가 지구 단위 계획구역이죠. 지구 단위 계획구역이죠. 그러면 이 전체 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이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알고 있는 강사들은 개하수. 진짜 개하수입니다.
이것조차 모르는 사람들은, 이것조차 모르는 삼분의 이 동의라는 이것조차 모르는 학원은 다닐 필요도 없고 그 전문가하고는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경매 강사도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토지개발도 하는 사람하고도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걸 모르, 이것조차 모르는 사람들하고는. 자, 그러면 이 전체 삼분의 이 동의를 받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것은 제가 말씀드렸죠. 하수들, 하수 중에 하수. 그러니까 대부분 고급 과정들, 뭐 전문가 반이라는 사람들도 이거 몰라요, 여러분. 이거 몰라요. 자, 그런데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일단의 토지, 도로로 둘러싸여 있는 일단의 토지가 제가 뭐라고 했죠? 가구라고 했죠. 가구. 그죠? 가구라고 했습니다. 그럼 내가 만약에 이 토지를 갖고 있어. 여기를 낙찰 받았어. 이 전체 동의를 받아야 되냐? 아니면 이 가구 사람들의 가구에 속해 있는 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이 동의를 받아야 되냐? 아니면 이 획지, 이 색깔이 같은 이 획지, 일단의 토지죠. 일단의 토지, 이 아무리 이 일단의 토지 획지의 소유자들의 동의만 받으면 되냐? 이것까지 나가줘야 돼. 이것까지. 그죠? 이것까지 나가줘야 된다고요. 물론 여기에는 동의, 동의에는 국경유지는 국공유지는 제외합니다. 자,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물건이 있어. 물건이 있다 해요. 자, 내가 이, 여기에 있는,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큰 도로로 둘러싸여 있는 이게 하나의 획지 가구죠. 가구. 가구죠. 그 저기 지구단위 계획에서 얘기하는 가구 획지를 말, 설명드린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하나의 획지가 되겠죠. 획지. 자, 그럼 제가 이 땅을 낙찰 받았어. 낙찰을 받았어요. 그런데 여기는 단독주택만 지으라고 돼 있어. 지구단위 계획 내용에. 그런데 나는 요것도 낙찰 받고 상가주택으로 바꾸고 싶어. 상가주택으로. 상가주택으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이의 동의를 받으라고 했죠. 개발행위, 아니, 지구단위 계획 운영 지침에, 운영 지침에 삼분의 이 동의를 받으라고 했죠. 자, 그러면 내가 썩을 이 전체 삼분의 일을 언제 동의를 받아? 그럼 그건 하지 말라는 얘기잖아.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 획지, 같은 용도로 쓰고 있는 또는 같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획지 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이 동의를 받아야 된다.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라고요. 근데 쉽지는 않겠죠, 여러분. 그죠? 쉽지는 않겠죠. 동의 받는 게 쉽진 않죠, 절대적으로. 그렇죠? 그렇지만 서로 간의 이득을 위한다면, 이 사람들의 서로 간에 다 이득을 위한다면 서로 합의하고 서로 동의하고, 그죠? 합의해서, 그죠? 변경하면 되는 거예요. 지구단위 계획 변경을. 단독주택이라고 돼 있지만, 그죠? 일 층에는 상업시설을 허용하자, 근린시설을 허용하자. 그죠? 지구단위 계획의 내용에 따라서, 내용에 따라서 변경하면 되는 거예요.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하면, 변경시키면 된다고요. 전체 합의를 보다가 나만 하고 싶다, 나만 변경하고 싶다 그러면 이 전체 토지 소유자의 삼분의 이 동의를 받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유튜브 아주 유명한 사람이더라고요. 비읍으로 시작하는 뭐 땡땡땡 뭐 쌍기역으로 끈 쌍기역이 적인데, 지구단위 계획의 운영 지침도 안, 안 읽어보고 남들 다 얘기하는 지구단위 계획 내용을 봐라. 아, 그런 얘기 누가 못합니까? 지구단위 계획은 각 필지마다 용, 용도가 다른데 달리, 달리 지정될 수 있는데 그런 얘기를 누가 못합니까? 그런 얘기를 아주 거창하게 잘 설명하더라고요. 그래놓고 나중에 변경에 들어가서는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또 제가 이런 강의하면요, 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일주일 한 달 후에 또 지구단위 계획 변경에 대해서 또 유튜브 쫙 떠요. 농담 아닙니다. 어쨌든 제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저는 이런 그 지구단위 계획 운영 지침, 제가 한번 그, 어, 질의회신 한번 볼게요. 질의회신. 제가 지구단위 계획에 관련돼서 이제 질의회신이 많은데, 어, 다는 보여드릴 수 없고, 그리고 단, 제가 이제 저희 교재를 판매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자, 한번 읽어볼게요. 주민 제안으로 지구단위 계획구역 확장과 지구단위 계획의 내용 변경을, 내용 변경이죠. 함께하는 경우 동의를 받아야 하는 대상 토지 면적에 관련해서 이제 도시정책과에서 답을 준 거거든요. 자, 국토계획 및 어쩌고저쩌고 지구단위 계획의 주민 제한 시 대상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바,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일부 확장하면서 기존 지구단위 계획구역 어쩌고저쩌고 쭉 나와 있는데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대상 토지 면적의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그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가구 획지로 이루어진 것들 중에 어느 쪽에 동의를 받아야 되는가? 획지로, 획지 소유자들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대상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받아야 된다. 그죠? 이해 가셨죠? 이것은, 이 내용은 국토해양부의, 아니, 국토, 국토교통부인가? 국토교통부 질의회신에 나와 있고요. 그죠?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지구단위 계획의 운영 지침에 나와 있다. 그것은 제가 여러분들 찾으려고 해도 못 찾아요. 제가 저희 교재를 파, 어, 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중요한 것들 쫙 지구단위 계획이면 이렇게 어, 중요한 것들만 이렇게 따로 표시를 해놔서 알기 쉽게 돼 있지. 예를 들어서 볼까요? 운영 지침에 보면요, 여러분 딱 어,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에 관한 도시관리계획 결정 고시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당해 지구단위 계획구역에 관한 지구단위 계획이 결정 고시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삼 년이 되는 다음 날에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이 어쩌고, 그러니까 지구단위 계획 결정이 안 되면, 안 되면, 그죠? 결정 고시일로부터, 결정 고시일로부터 삼 년이 되는 다음 날에 지구단위 계획이 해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민간이 제안했, 이건 국가가 제안하는 거죠. 국가가 지정하는 거죠. 그렇지만 민간이 제안했을 때는 오 년이다. 여, 여기 지구단위 계획 내용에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죠? 물론 국토계획법도 나와 있고, 지리외신집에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 운영 지침에 나와 있어요. 정말 공부를 하고 싶으면 여러분들 이런 제 교재 아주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런 내용도 있어요. 지구단위 계획 내용에 보면, 지침에 보면 이 다시 이 다시 칠의 규정에 의하여 지구단위 계획을 반드시 수립해야 하는 지역에서 구역 지정 결정 후 삼 년 이내에 지구단위 계획이 결정 고시가 되지 아니한 경우, 그죠? 그럼 대부분 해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삼 년 이내 다음날 해제가 되죠. 그죠? 그렇지만 반드시 수립해야 되는 지역이 있어요, 여러분. 반드시 수립해야 되는 지역. 지구단위 계획 구역으로 반드시 수립해야 되는 지역이 있어요. 근데 지구단위 계획으로 반드시 수립했는데 삼 년이 지났어. 그러면 실효가 되겠네? 그게 아니란 얘기죠. 그죠? 다시 지정해야 돼요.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다시 지정을 해야 돼요. 그러면 반드시 수립해야 되는 지역이 어떤 지역이냐? 이 다시 이 다시 칠이라고 했죠. 자, 이 다시 이 다시 칠 어디야? 그게 바로 정비구역, 택지개발지구, 완료되는 십 년이 경과된 지역, 시가화 조정구역, 그 다음에 공원에 해제되는 지역, 녹지지역에서 주상공으로 변경된 지역, 이런 경우는 반드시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만약에 지구단위 계획 딱 얹혀져 있고, 그죠? 시가화 조정구역이라든가 공원이라든가 아니면 정부구역, 택지개발지구 그래서 지정된 지 십 년이 지났는데 이런 데가 경매가 나왔다. 경매가 나왔다. 그럼 여러분 요거 로또일 수도 있고요. 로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연구 잘 해보십시오. 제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들, 제가 지금 지침하고 제 교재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니까 조금 어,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 강의 처음부터 한번 다시 잘 들어보시고 어, 제 강의가 끝난 다음에 교재를 한번 천천히 한번 보십시오. 정말 뜯어보시고 보시면 정말 잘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어쨌든 지구단위 계획도 지구단위 계획도 뭐라고요? 변경이 가능하다. 변경이 가능하다. 이해 가셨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